네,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이제 타이페이로 가는 날인데 사실 제가 타이페이로 가는 기차를 예매를 안 했습니다. 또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인 대만 또 우리나라처럼 설날 춘절이 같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당장은 안 가지만 얼른 카오슝역에서 타이페이로 가는 기차부터 일단 예매를 하고 일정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不是站到那个屏东丰潮州而已吗？
예, late, late.
到下午也抽不到车也不定。啊，为什么？
네, 일단은 왔는데 지금 일단 표가 없습니다. 타이페이로 가는 표가 지금 다 팔려서 없다고 하는데 지금 승무원 말로는 다른 역을 추천해 줬는데 다른 역으로 가도 사실 이게 표가 있다고 장담을 못 한다 하더라고요. 미리 미리 헤맸었어야 했는데 잘못하면 타이페이까지 비행기로 갈 판입니다. 일단 급한 대로 그 다른 역으로 일단 한번 가서 고속철도를 바로 예매를 하고 일단 오늘 일정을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택시를 예약을 했고 지금 일단 이동할 건데 이렇게 원래 택시를 잘 안 타지만 우버에 탑승을 해서 빠르게 역으로 가보겠습니다. 타이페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그래도 타이페이로 가는 기차가 제법 많이 있어서 무난하게 예약을 하고 타이페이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아마 여긴 것 같은데 맞네. 난강. 여기 맞. 네, 기차표를 구했습니다. 가오슝에서 타이페이로 가는 기차는 좀 특이하게 어떠한 특정 시간대를 정해서 탄다라기보다는 그냥 표를 끊고 아무렇게나 타면 되는 것 같습니다. 똑같습니다. 10번부터 12번 정차하는 자유석으로 빈자리 아무데나 앉으면 막 엄청 시설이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약간 공화호에서 조금 더 깨끗한 그런 느낌이에요.
타이페이에 한번 잘 보겠습니다. 그래도 무사히 편하게 타이페이에 도착할 수 있으면 감사. 네, 이렇게 타이페이에 도착을 했습니다. 확실히 타이페이는 이제 대만의 북부 지역이다 보니까 날씨가 아까 제가 있었던 가오슝, 타이난보다는 훨씬 추운 것 같습니다. 약간 가을 날씨? 제법 쌀쌀하네요. 여기에 호텔이 있다 했는데 나름 이 정도면은 시설이 나쁘진 않죠. 여기가 이제 장음형이랑 저랑 묵을 장소입니다. TV 있고 포트 있고 헤어드라이기, 침대 2개. 조금 저희가 자기에는 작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숙소 굉장히 퀄리티, 위치 굉장히 좋은 숙소 같습니다. 지금 이제 한숨 자고 이렇게 7시에 크로스핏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지금 여기 넘어가고 있습니다. 아, 버스 잘못 탔다. 아씨, 어쩐지 다른 데 가더라. 아씨, 조졌네. 버스 잘못 타서 일단 어쩐지 쎄하더라. 아씨. 일단은 빠르게 내려서 택시를 타고 가던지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결국에는 택시를 타고 지금 크로스핏 하는 곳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인사를 한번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drop-in을 신청을 해야겠죠?
그저 형식적인 웃음도 그냥 물어보는 안부도 괜히 오버하는 반응도 이제 필요 없는 취미일 뿐. 한껏 치장했던 옷들도 아직 할부 남은 새 차도 매주 가슴 졸인 복권도 모두 바다에 던져버려. 파라다이스 솔직한 자유와 함께 타자니 있던 옷까지 하나. 파라다이스
여기서 18번 버스를 타고 시먼딩으로 가보겠습니다.
좀 머리 숙여도 있는 그대로 날 받아.
有没有？肉羹有没有？
因为你画这边面，
没有，我说肉羹一。
因为我们你画这边面，我会酸面，你要汤。
哦。
이렇게 밀크티까지 후식으로 때리고 숙소로 들어가서 좀 쉬다가 또 씻고 한번 나오겠습니다.